넷향기 가족 여러분, 그동안도 편안하셨지요? 갈보리교회 강문호 목사 인사드립니다. 넷향기 가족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항상 따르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른손으로 책망하고 왼손으로 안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윗사람으로서 아랫사람을 책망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책망으로 끝나면 성숙한 관계가 아닙니다. 책망 후에는 반드시 감싸주어야 합니다. 마치 어머니가 자녀에게 쓴 약을 먹이고 사탕을 넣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팬이냐 제자냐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존이라는 사람이 청바지를 입고 은행에 갔습니다. 마침 담, 담당자가 없었습니다. 한 번 더 들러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차증에 도장을 찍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우리 은행 규정상 거래한 사람에게만 도장을 찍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찍어드릴 수 없습니다. 담당자가 없어서 내일 다시 와야 합니다. 그래서 그는 예외 적용을 해서 주차권에 도장을 찍어달라고 다시 요청을 했습니다. 그 수인은 말합니다. 미안합니다. 규정입니다. 거래가 없는 사람에게는 도장을 찍어줄 수 없습니다. 존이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거래하겠습니다. 내 돈을 모두 찾아주십시오. 통장을 해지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은행을 이용하겠습니다. 그가 저금한 돈이 백오십만 불, 약 이십억 원이었습니다. 돈을 다 찾은 후 주차증을 내밀었습니다. 도장을 찍어주었습니다. 책망은 원칙입니다. 법입니다. 그러나 법을 이야기하고 도장을 찍어주었으면 고객의 마음은 더 넓게 열렸을 것입니다. 더 고마워하였을 것입니다. 오른손으로 책망하고 왼손으로 안아주면 더 좋은 관계가 됩니다. 거래가 없으면 주차 도장을 찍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래하러 온 것도 거래입니다. 거래를 하려다가 못한 것도 거래입니다. 거래를 시도한 것도 거래입니다. 내일 오겠다고 한 것도 거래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도 거래입니다. 이렇게 폭넓게 그 사람을 안았으면 그 고객은 평생 그 은행 고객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도 있습니다. 왼손으로 안아주고 오른손으로 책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악수 중에 악수입니다. 어느 장군의 전쟁터에서 옆에 있는 나팔수에게 후퇴나팔을 불어달라고 했습니다. 전세가 불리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잘못 듣고 전진나팔을 불었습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승리 후에 장군은 나팔수를 앞에 세우고 말했습니다. 이번 전쟁에 이긴 것은 전적으로 네 공로다. 후퇴 나팔 불라고 했는데 전진 나팔을 불었다. 그래서 너 때문에 승리하였다. 자, 상 받아라. 장군은 상을 주자 말자 빼앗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너는 전쟁터에서 장군의 명령을 어겼기에 사형이다. 그리고 목 잘라 죽였습니다. 안아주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책망하고 안아주는 것이 정도입니다. 오른손으로 책망하고 왼손으로 안으십시오. 모두 내 사람이 될 것입니다. 네 사람을 놓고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한 사람에게는 처음부터 끝까지 감싸주기만 했습니다. 두 번째 사람에게는 처음부터 끝까지 책망만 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에게는 감싸주고 책망했습니다. 네 번째 사람에게는 책망하고 감싸주었습니다. 감싸주기만 한 사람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에게 요구할 것이 있나 보다. 경계심이 생겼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책망한 사람에게는 피곤하다, 만나기 싫다, 회피의 감정이 생겼습니다. 처음에 안아주고 책망을 했더니 그 사람이 생각했습니다. 한 입 가지고 두 말한다. 경계심이 생겼습니다. 처음에 책망하고 나중에 안아주었습니다. 바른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손으로 책망하고 왼손으로 안으십시오. 감사합니다.